이 땅의 사람들의 근심을, 이 땅 사람들의 사분오열을, 이 땅 사람들의 그림자를 뿔로 받아 저편 먼 곳으로 날려보내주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. 둥둥둥 북소리를 따라 어미양과 아기양들이 이 땅의 모든 이들의 금빛을 두리우며 2015년 을미년 첫 노래를 부릅니다. 한민족이여 늘 행복하라. 한반도여 늘 평안하라. 경기도여 늘 다복하라. 구리시여 늘 희망을 펼쳐라. 구리시여 늘 희망을 펼쳐라. 감사합니다.
네, 한철수 지부장님의 새해 희망의 시낭송이었습니다.